꾸며주는 걸 할 텐데요. 홈화면을 꾹 눌러보세요. 그러면 배경화면을 홈화면을 바꿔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공간을 꾹 눌러주면 이러한 화면이 뜨죠.
제발.
맞죠?
어디에 또?
그러면서 무엇이 나오냐면 여기 잘 보세요.
내가, 내가.
보세요. 자, 하단에 보면은 뭐라고 써 있냐면은 배경화면 및 스타일로 되어져 있죠. 그리고 테마도 있고 위젯도 있고 설정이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사용할 것은 뭐다? 배경화면 및 설정으로 갈 거예요. 배경화면 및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설정해 놓은 화면이 몇 개예요? 이것은 잠가 있을 때 화면인 거고, 첫 번째 있는 건 두 번, 첫 번째는 저는 비디오를 해놨고요. 두 번째는 홈화면 들어갔을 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두 개의 화면이 보이시면 동그라미 한번 할게요.
이렇게 나와.
저는 이거 잠금 화면을 이것으로 해놨고 홈화면에 들어갔을 때 빌딩으로 해놓은 거죠. 그래서 배경화면 변경을 하시면 되는데 저 아직 안 눌렀죠? 네, 설명 들으세요. 컬러 팔레트로 하셔도 돼요. 그림을 꼭 안 넣고 난 그림이 싫어하시는 분 있죠. 컬러 팔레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첫 번째 배경화면 변, 아이 진짜 배경화면 변경을 누릅니다. 가운데 있죠? 배경화면 변경을 눌러주면 여기서 추천해주는 비디오도 있고 갤러리도 있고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위로 올리면 그래픽이나 색상, 배경화면 서비스가 있는데 선생님들이 지금 설치해 놓은 건 뭐가 있냐면 내가 직접 촬영한 게 들어가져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갤러리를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갤러리 클릭해 보세요. 갤러리 클릭. 갤러리를 클릭해서 내가 이곳에 넣을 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선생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한 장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상단에 완료라고 나오죠. 완료. 네, 완료 한번 해보세요.
사진을 눌러야 완료.
자, 완료를 해주세요. 저는 완료 안 합니다. 자, 완료 버튼을 눌러주고요. 잠금화면만 선택할 거냐, 아니면 홈화면만 선택할 거냐, 아니면 두 개 다 선택할 거냐, 체크 버튼을 눌러줘야 되겠죠. 맞죠? 그러면은 이게 변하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뒤로 가기 버튼이 뭐냐면 여기 있죠. 하단에 꺽쇠. 이 뒤로 가기 아니면 이 위에서 뒤로 가기 꺽쇠를 눌러주면 뒤로 가기가 되는 거예요.
안 주고.
그죠?
이게 뒤로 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배경화면 및 스타일을 변경해 줄 수가 있어요.
또 한 번.